박정희 대통령, 어?
김병준이 것도 되기 싫어.
박근혜 대통령 어떻게 저런 사람을 어떻게 갖다 올려놨냐고요, 진짜.
근데 왜 이걸 여기다 먼저
그건 예상 올려놨는 거니까 그 안으로 잘 잘 가세요.
어.
너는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우리.
응?
그럼 말씀하지 마세요. 진정하시고요.
아니, 아까 야, 내려가서 다 말할 거야.
진정하세요. 아, 하세요.
여기 문재인이 하와이다 다 때려부시라고 말할 거야, 내가 아주. 오늘 어디 제대로 행사 하나 봐요, 그거 갖다 놓고.
대통령님 행사 삼십구 직입니다. 하지 마세요. 아니, 우리가 지금 박, 박정희 대통령님이 문재인 정권 그 쓰레기들이 돌아가시게 했거든요.
네, 좀 조용하세요, 좀. 예,
근데 저런 걸 갖다 놓는 거는
그럼,
아니, 작년에는, 작년에도 치웠잖아.
잘못된 거야.
그럼 안 되는 거죠, 저거는.
그럼 잘못된 거야, 이거는.
작년에도 치웠는데 이번에 왜 안 치우냐고. 어?
그럼 이거는 이렇게 하면 안 돼.
전부도 주, 주최자가 얘기하세요. 주최자가 가지고.
주최자가 누구예요?
있어요, 회장님 계셔요.
또 가가지고 해, 이거는 회장도 가지고 또
아, 알았어요. 네, 그,
예, 예, 회장님.
얘기하세요.
그 양반하고 가서 얘기해야 돼.
야, 절대 우린 용납 못해요, 이거.
국민들이 저런
내가 봤을 때 그럼 주최자가 좌빨이야.
유튜브 좀 와보세요. 이거 여기다가 지금 역적 새끼 화환 갖다 놓은 게 말이 됩니까, 이거 지금?
누가 문재인이 화환 갖다 놨어.
응? 문재인이 화환을 여기다 놓고 우리 보고 이거 행사를 하라는 얘기야?
아니야, 우리 지금 이거 유튜브 방송하는 거예요.
아, 예, 방송, 방송.
응, 응, 응.
응?
지금 거기에다가 문재인
나는, 나는, 난 용납 못해.
화환을 갖다 놨어.
응?
그것도 제, 제일 일 등에다 갖다 놨어, 저거.
야, 김병준이 것도 저거 꼴보기 싫어 죽겠는데 내가 저건 봐주는데 문재인이 거는 못 봐줘요. 야, 내려가서 다 얘기해갖고 오늘 아주 초박살을 내버릴 거야. 이, 이런 역적 새끼, 이런 나라를 이렇게 망가뜨리고 언제 갔다가 이씨.
벌써
국민이 각오라는 개돼지 가요?
그래요.
응?
육영수 여사 때부터 저 계열이 그런 거 아니야? 저게 총들이 이게 어떻게 감히 여기 올라요?
아니 도대체 행사를 누가 하는 원칙대로 어, 진성 보수가 좀 해. 행사를 역적 새끼들이 하지 말고 좀. 어? 하여튼 뭐 오늘 내가 이따 올라와서 안 하나 대 때려부실 거니까 아주 봅시다. 역적놈 화환을 여기다 왜 갖다 놔? 역적놈 화환을 여기다 왜 갖다 놔? 어?
시작하고.
박정희 대통령의 추도식을 한다고! 문재인이 화환 치워! 취소! 여기가! 여기가 니네들 아사리 판인 줄 알아! 문재인이 화환 안 치우면 우리 행사 안 합니다! 안 해요! 안 해! 문재인이 화환 안 치우면 이 행사 못합니다! 못해! 야, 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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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보통 행사야? 여기다 역적놈 화환 갖다 놓고 어디 우리는 우리는 어디? 우리 화환 갖다 놓고 아, 내 정권에 나라는 거야. 나는 공산국가를 가자는 얘기야.
이 행사 못해!
에이, 가만 놔줘요. 하원 치워야 돼. 하원 치워. 하원 치워. 왜 이 여자한테 가지 마라. 이 애국자님한테. 하원 치워. 하원 치워, 하원. 개자식들 아니야. 내가 방해해줄게.
잠깐만요. 하원 치운다고 하니까, 하원 치운다고 하니까. 확인하세요.
아, 저기, 오늘은 저 경건한 추도식입니다. 여기 정치현장이 아니니까 좀 좀 해주세요. 자, 조용하세요. 여기 계신 분들, 전부 다 조용하세요. 전부 다. 자, 아, 절대도 하지 마세요.
어이, 어이, 어이,
애국당 최고! 여투의 최고!
어이, 경호! 경호, 한국 사람들.
김전무 최고!
저, 저, 좀 이따 가세요. 저리 가세요, 좀 이따가.
치아서 치웠으니까 걱정하지 말라니까. 치웠어. 여기 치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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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원을 치웠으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올라가서 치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